오늘 영상에서는 보체의 세가지 활성화 경로 중 렉틴 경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렉틴 경로는 병원체의 막에 있는 탄수화물에 렉틴이 붙으면서 시작됩니다. 이 중 저희가 배운 경로는 표면의 mannose에 MBL, 혈장 mannose 결합 렉틴이 결합하는 경로입니다. Mannose와 렉틴이 결합하면 이곳에 MASP1, MBL Associated Protease 1과 MASP2, MBL Associated Protease 2가 결합하며 복합체를 이룹니다. 이 복합체에서 MASP1은 고전 경로의 C1R의 역할을 하며 MASP2는 C1S의 역할을 해 합쳐져 C1 복합체와 같은 역할을 하는 구조물 C1-like complex가 됩니다. 2단계에서부터 렉틴 경로와 고전 경로는 같은 단계를 거칩니다. C1-like complex에 C4와 C2가 붙으면서 각각 C4b, C4a, 그리고 C2a, C2b로 분해됩니다. 여기서 C4b와 C2a가 결합하며 C4b2a, 즉 C3 전환 효소를 형성합니다. C3 전환 효소는 C3를 C3b와 C3a로 나누고 여기서 생성된 C3b는 C3 전환 효소에 붙어 C5 전환 효소를 형성합니다. C5 전환 효소는 C5를 C5a와 C5b로 분리시키고 C5b를 세포 표면에 부착시킵니다. 세포 표면에 부착된 C5b는 C6, 7, 8을 불러와 C5b, 6, 7, 8 복합체를 형성합니다. 이 복합체는 C9 단백질들을 불러와 여러 개의 C9으로 형성된 Membrane Attack Complex, 막공격 복합체를 형성합니다. 세포막의 터널과 같이 형성되는 막공격 복합체는 세포막의 물과 이온의 투과도를 높이며 막공격 복합체의 침착이 진행이 되면 결과적으로 세포 사멸이 일어납니다. 렉틴 경로는 대체 경로와 같이 항체가 관여하지 않으므로 선천 면역 반응에서 사용됩니다.